어머니, 심심할 것 같은데 바다에 깨 잡으러 갈까요?
나는 그물하고 통하고 이러고 이어가고 오면 된다.
어, 그러면 <laughs> 얼마큼 잡으려고 이렇게 큰 통을 준비했습니까?
꽤 자꾸 도망가면 못 잡았지.
<laughs> 어, 우리 정아는 뭐 준비했습니까? 어, 멋진데.
나는 아이스 커피와 컵을 준비했습니다.
어. 우리 정아 복장 한번 보여줄게요. 짜자잔. 완전 우와, 깨 잡기 너무 아까운 복장인데.
아니다, 아니다.
뭐 뭐.
이게 다가 아니다.
그러면
본래 깨 잡을 때는 볼 짧은 바지는 입고 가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이게 있어야 된다, 이거.
어, 어. 뭔데?
이 이거 이렇게 멋지나?
바지에 토시? <laughs> 멋지다. 예.
응, 멋지지? 엄마 선크림 발랐어요? 얼굴에 시원하고 좋다. 이 엄마 누가 사줬어?
딸이 사줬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 딸이 있어야지. 그래. 엄마가 문지르지 말고 톡톡톡만 하면 돼요. 그렇죠?
됐다.
됐어요.
난 뭘 준비했느냐? 이거. 음. 준비 다 됐습니까?
준비됐습니다.
다 됐습니다.
안전벨트를 매면 됩니다.
어머니 물동이 챙겼습니까?
다 챙겼습니다.
그럼 갑니다. 성주가 맛돌이 가디언즈 찍는다고 기장에 갔는데 우리 데려다 줬거든요. 스타렉스 가지고. 그래가 심심해가지고 바닷가 갔는데 깨가 막 얼마나 많은지. 우리 오늘 다시 갑니다. 날씨가 화창합니다. 화창. 장마 기간에 이렇게 화창한 날씨는 오래간만이야.
가봅시다.
이쪽으로 돌멩이 이쪽으로 와야 됩니다. 어머, 글로 가는 게 아니고 장갑을 끼시고.
어머니. 뭉치면 깨가 나와. 한 마리 잡았지? 응.
와, 저 바위 밑에 큰 놈 붙어 있네.
어! 어! 이보세요. 이보세요. 어, 이거 막 문다. 나라, 이거.
조금만, 어, 그, 그 밑에 기간다, 기간다, 기간다. 오, 많이 기간다. 사람이 없는 바닷가 너무 좋은데 날씨도 좋고.
그래도 걔도 가만 붙어 있다.
응, 응.
그 물,
우와! 됐다 큰 거 보다. 됐다 큰 거.
진짜 얼마나, 얼마나 큰데?
이거 엄마야, 근데 이거 너무 무서운데. 아, 어.
얼마나 큰데?
어,
어, 야, 이거 너무 무서운데.
와, 진짜 크네.
어, 이거 좀 무서운데.
와, 크다, 크다, 크다. 와.
아니, 이거 봐봐.
우와, 대게다, 대게. 영덕 대게만 하다.
이렇게 되기만
이야, 우와.
<laughs>
대박.
금방 이만큼 잡았어요. 와, 금방 많이 잡힌다. 제가 제일 활발하다. 어, 한 마리 잡은 거는 지금 안, 안 놔준다, 손에. 어, 손에 안 놔준다.
이쪽이 물고 저쪽이 물고.
크면 짜릿한데 무섭대.
근데 이거 너무 무서운 그거 있잖아. 애벌레 같이 생긴 게 있어서.
이거 바다를 깨끗하게 해주는 좋은 벌레라더라.
확실하나?
어.
엄마 지금 완전 신났다, 지금.
우와, 크다, 크다. 우와, 할머니.
우와, 어, 엄마 진짜.
우와, 할머니. <laughs> 할머니. 와, 한 마리도 안 놓친다.
우와, 일단 쌍튀기.
와.
너무 작다.
너무 조금 하면 안 돼.
너무 작아도, 와.
한 어, 어, 너무 크다.
와, 고등 크네.
어, 어, 이 새끼가, 와, 세게 문대.
어. 그래, 아프대. 조심해야 된다. 아프더라.
어떤 거는 되게 몽떼기 묻네.
어.
어?
지도 살아야 될까요? 한 마리 기간다.
집에서.
무슨 광산에 금 채취한 사람 같아. 밑에 하나 기가네, 발, 오른발.
어, 와, 와, 얘 진짜 빠르다. 오, 오, 빠르다.
빠르나? 빠르나, 빠르나?
아직까지도 이 무섭다 좀 나는.
못 잡았나?
나 큰 거 나왔다.
오동이가.
맞아.
이거를, 여기 있네, 여기.
어. 어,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어.
노란 이제 못 잡을 것 같네. 와, 얘 완전 파고든다, 파고들.
우와, 진짜 빠르지?
어. 아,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아, 나 무섭다, 근데, 아직까지도.
요, 와. <laughs> 너희들 여기서 백 마리만 잡아갈 테니까 기다려.
안 녹는다, 이봐라.
안 놓는.
물린다. 어.
와, 이거 이상한 거 있다.
뭔데?
모르겠다, 이봐라, 이봐라.
뭐야?
이거 초록 색깔 봐봐.
어?
괴물 같아.
어? 진짜네.
이거 뭐야?
와.
초록 색깔 눌리면 물 쏘을 것 같아. 맞지?
맞다. 와. 헉?
우와, 이거 뭐야?
몰라, 괴생명체다.
어, 신기하네.
맞다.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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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와, 절로 갔다, 절로 갔다.
어.
오빠 있는데 갔다.
요, 요 밑에.
어, 뭐, 애들, 뭐, 뭐, 아니고 고기다, 고기, 물고기.
고기, 물고기.
물고기 잡았다. 엄마, 봐봐.
물고기 담아라. 매운탕 끓이자, 담아라. 물고기도 매운탕 끓이자. 물 받으러 가나. 조그마한 물고기들 많이 있다, 이봐라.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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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요.
어.
여기, 여기 위장색.
아, 진짜 나 여기 조금, 어.
어. 많이 있지, 봐라, 봐라.
아, 여기 조그만 진짜 많다.
어.
에. 못 잡겠다, 근데. 어꼬 빠르다.
얼만큼 잡았길래 통 갖고 오랍니까? 자, 자.
얼마만큼, 얼마만큼 잡아야 갖고 와야 되는데.
생각보다 있는데.
백 마리만 잡으면 오늘 집에 보내준다.
진짜.
우와, 큰 거 잡았다. 어머, 큰 거 잡았다. 어머, 대빵 큰 거 잡았다.
우와.
와.
우와, 엄마 진짜 잘 잡는다.
어, 어. 근데 이게 딱 손에 물고, 손에 물고 안 놀라고 그런데, 수 있어. 우와, 그 세 마리 있다. 일타 세, 일타 사피. 우와. 신발 밑으로도 더, 이거 던지고 있어, 그냥. 어머니 신발 들면 그 세 마리 있다. 봐라, 봐라. 세 마리 있지? 발 조심하세요. 저기 세 마리 있다, 세 마리. 어. 자, 도망갈라는 놈 살려주고. 와, 할머니 끝까지 다 잡은다. 도망가. 우와, 세 마리.
이건, 어, 세 마리, 세 마리.
우와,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아이고, 엄마 잘 잡네.
우와, 세 마리, 세 마리. <laughs> 우와, 신났다, 지금.
엄마 완전히, 어. 완전 이럴까 잡는다.
와, 어머, 진짜 빠르다. 나, 어, 날렵하다.
엄마 진짜 말해. 엄마가 내보다. 어. 엄마 진짜 날려받아.
큰 소라고동 한 마리. 이 봐봐.
우와.
우와, 큰 거 하나.
이야. 엄마 그거 죽었다.
어, 이거 죽었나?
엄마.
야, 야, 봐라.
죽은 척 하는 거다.
죽은 척 안, 물고 있다, 물고.
그래, 그래. 죽은 게 아니고 죽은 척 하는 거다.
어.
아유, 아유, 아유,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얼마나 큰 거길래, 아야야야, 너. 와, 크다.
어.
와우.
엄마, <laughs> 엄마를 막 문다.
응징한다, 응징해. 우와, 크다. 정아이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제일 크다.
진짜.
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어. 어, 엄마 물렸다.
많이 잡혔어.
물리자, 물리자.
무슨, 이거 깨 잡아가지고 손자 공부시켜야 되는 할매같이 잡는다.
그래. 어.
빨리빨리 깨 잡았어. 손자 대학 등록금 마련하려면 빨리빨리 잡아야지.
그래.
자, 이거. 이야. 와, 이거 완전히 있잖아. 막 신기하다, 이거 봐.
어. 진짜 금방 많이 잡히지.
우와, 진짜 많이 잡힌다.
재밌습니까?
진짜 재밌어요.
신납니까?
어, 완전.
잘 왔습니까?
어, 나 있잖아. 외국 온 거보다 더 재밌다.
우와, 진짜 빠르게 잘 잡네.
이런 거는 물에 사서 안 된다.
어, 물어 샀어.
좀 더 큰 거는 물에 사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허리 굽어지겠다. 허리 안 펴고.
펴고.
자, 허리 국민체조 시작.
하나, 둘.
놀기 위해서 팔 한번 튀드셔서 시작.
자,
<laughs> 어머니 몇 마리 잡았습니까?
모른다.
엄마.
모른다. 몇 마리 잡았나?
무슨 전투다, 전투. 오랜만하고 나는, 어?
자, 정아, 몇 마리 잡았어?
어? 나 이백삼십 마리.
어, 진짜, 에이, 뻥구라.
어.
그만 잡고 카페 가서 커피 한잔 합시다.
안 된다.
더 잡을 겁니까?
말라고 자꾸 커피 갖다 놓.
이 좋은데. 맞지, 엄마?
커피 갖다 놔놓고서는.
엄마 카페 안 간다는데 니는?
나도 안 간다. 이 좋은데 놔둬놓고 무슨 커피를 마신단 말이고. 엄마 또 잡았다.
오, 엄마 잡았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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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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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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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우와, 진짜 크다.
예.
어.
너 지금 나한테 애교 한번 떨어봐. 내가 너 보내줄래. 살려줄게. 어, 이게 봐라. 개거품 무는 거 봐라.
이게 개거품이구나.
이게 개거품이지. 봤지, 금방.
<laughs> 봤다.
야, 너 지금 나한테 잘 봐. 이제 봐, 봐. 개거품을.
봐봐, 봐봐.
너 지금 나한테 잘해봐. 어? 너 그럼 개거품 계속 물면 나 너하고 안 놀 거야. 아, 이 진짜 귀엽다. 가까이 보니까. 야, 너는 나하고 대화했기 때문에 내가 살려줄게.
오,
대신에 더 커서 나한테 잡혀야겠지?
오, 턱해가.
오케이. 어, 넌 착해야.
와, 이런 턱해가 있나.
어.
와, 이 시급했네, 진짜.
어, 얘는 알 가졌다. 알 봐봐.
맞네, 알 있네.
에이, 안 되겠다. 얘는 어.
살려주나. 뭐 이래서 살려주고 저래서 살려주고 뭐 언제 잡아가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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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잡았다.
얼마나 큰데?
아까 큰 거.
우와,
우와!
아까 큰 거.
우와, 우와, 손 안 아파요.
엄마 진짜 대박이다.
아까 큰 거.
아까 놓친 그거네.
응, 놓친.
우와.
아, 얘는 자꾸 알이 있다. 이거 봐. 이거 봐봐. 얘도 알 가졌지?
알 가진 거 살려주라.
더 맛있다.
알 가진 건 살려준다.
어, 어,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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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요거? 와, 와, 와.
크고 크제. 와, 할머니 손을 딱 누질러가. 도망 못 가게. 와, 장갑 물었다, 걔가. 어, 장갑 물었다.
어, 장가물이다.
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이러면 알아.
바다가 잔잔하게 너무 예쁘다. 고동은 날마다 물반 고기 반이다. 잠깐만, 이 봐봐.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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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잠깐 봐봐. 잠깐, 오지 마, 오지 마.
우와! 새까맣다.
새까맣다. 물반, 아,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나간다.
나 이런 거 처음 봤다, 오빠야.
우와, 진짜 많다.
우와, 오빠 니가 일로 오니까 막 이쪽으로 온다.
우와, 어,
이거 진짜 펼쳐갖고 오면 바로 잡겠다.
완전 물반 고기반인데.
어, 어, 어. 이야, 진짜 신기하다.
자, 내가 돌멩이를 치볼게.
어.
이제 물고기들의 이동이 시작될 것이다. 와, 진짜 많다. 그래서 오면 안 된다. 그래서 오면 일로 다 도망온다. 네가 일로 온나 차라리.
아니, 그래서 밀어봐봐.
그까지 안 간다. 가볼게. 자, 자, 이거 모자 가지고 한번 떠볼래?
어.
일로 살짝 온나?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니 던지 봐봐.
에이치.
이 봐봐, 얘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 지금.
그래, 맞지?
어.
저 모자를 가운데 담그면 열 마리는 잡겠다.
어.
니가 일로 가위로 와가지고 저 모자를 잡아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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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좋다, 좋다. 좋다. 그 모자 잡아라. 어. 아무 때나 막 퍼담아도. 자, 이쪽에는 못 오게 내가 막을게. 소득 있나? 물반 고기 반인데도 고기 못 잡나? 자, 다 숨었다. 왜 고동으로 돌아가노? 고기는 한 마리도 못 잡고 모자만 버렸어요. 모자만. 고기들 빠르네. 저것도 살라고 그러는 겁다.
우리가 부산하고 양산에 살잖아요. 그래서 외지인들은 잘 모르는 조용한 바닷가가 있거든. 거기 와가지고 지금 고동도 잡고 깨도 잡고 이런데 너무너무 재밌어요. 근데 뭐 어디 외국 안 가도 되겠다. 뭐 이런 데 와가지고 사람 없는 데서 조용히 노니까 더 좋네.
어머니 원래 허리 아프다 했잖아.
어, 엎드려, 엎드려가 함께네.
어.
정신이 없어갖고, 아픈도 안 아픈도 그것도 모른다.